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아리랑 힐링, 태극 아리랑 어, 구독, 좋아요 신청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에, 오늘은 어, 다양한 그 유에프오에 관련된 표현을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우리가 지금은 유에프오 해가 Unidentified Flying Object 해서 비확인 비행물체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어, 서구나 미국 쪽에서는 어, 유에프오가 아니고 아이엠에프, 아이에프오로 표기하는 데도 있습니다. Identify Flying Object라는 거죠. 확인된 비행, 비행물체라는 것이죠. 그만큼 이제는 그 일반화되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우리나라를 비롯한 고대 국가들은 이 유에프오를 어떻게 표현했는가를 좀 올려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가요. 가장 오래된 우리 고대 그 문명이라고 하는 수메르 문화권이 있죠. 수메르 문화권에서는 무, 이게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들의 고유의 언어로 무 혹은 매, 엠이로 표현을 하고 있고요. 이집트에서는 그 불의 눈, 태양의 원반, 날개 달린 원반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 불꽃 바퀴, 빛의 배, 불꽃의 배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었네요. 이집트에서는. 그 다음에 페르시아에서는 날아다니는 융단, 인도에서는 천공차, 공중을 나르는 차다 이, 이 말이죠. 그 다음에 그 북미의 인디언들은 천둥새, 불새 이렇게 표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중국은 어떻게 하고 있었냐? 하늘을 나는 수레, 용, 비차, 용거, 삼족오, 등잔불, <laughs> 불꽃새 이렇게 표현했고요. 중남미에서는 날아다니는 신들의 진주조개, 또 날아다니는 금속 달걀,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중남미 쪽에서는. 그 다음에 우리나라 한국은 어떻게 표현했느냐? 그러니까 어, 삼족오라고 표현하고요. 황룡, 세숫대야, 그 다음에 그 고구려 벽화에 그려진 바퀴신, 이렇게 그 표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유럽 쪽에서는 태양의 수레, 준마, 원반, 날아다니는 방패, 원반 비행, 비행물체. 아, 그때 이미 원반 비행물체라는 용어를 썼네요, 유럽에서는. 그 다음에 불의 바퀴, 불의 공, 이상한 달, 그 다음에 빛나는 램프, 백마, 천마 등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아프리카에는 그냥 공중을 나는 배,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현, 저 불교의 문명권, 여러 나라, 뭐 동남아를 비롯한 여러 거기서는 윤배, 윤보, 보배로운 마차, 바퀴, 예, 마차가 아니고요. 보배로운 바퀴, 그 다음에 구슬, 연꽃, 상보, 상스러운 보배라는 거죠. 그 다음에 마보, 아주 그 짐작하기 힘든 마술적 어떤 무슨 보배, 이런 것으로 표현한 것 같습니다. 또 기독교에서 이거 문명권에서는 표현한 게 재미있습니다. 그 유에프오를 보고 영광, 이상, 불수레, 불말, 성신, 그 다음에 바퀴, 구름, 두루마리, 별. 그 다음에 이슬람권에서는 블라크라고 하는데 이게 아마 그 불사조라는 뜻이 아니었나 보, 보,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현대에 들어와서 요즘 말이죠. 비행 접시, 어, 접시 비행기, 그 다음에 유에프오, 미확인 비행물체, 아이에프오, 확인 비행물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고 보면은, 어, 고대나 현대나 연달아 계속 그, 어, 비행접시 유에프오는 지구촌을 찾아온 것 같죠. 그리고, 어, 페루의 뭐 나스카, 어, 벽화라든지 그 성경 성화 속, 불화 속에도 유에프오가 그려진 게 많거든요. 오늘 그걸 여러 가지 종류로 지금 이 화면에 지금 띄워드리고 있는데요. 이걸 보시면 우리가 오늘날 유에프오, 즉 뭐 외계 비행 물체를 믿느냐 안 믿느냐는 조금 어찌 보면 좀 너무, 어, 뭐라 그러죠? 우리 스스로 좀, 좀 무식한 태를 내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들 정도입니다. 시대가 바뀌어 가지고요. 어, 지금 그렇습니다. 그리고 작년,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작년 트럼프가 행정서명을 한 게 하나 있어요. 그 덕분에 뭘 했냐면 유에프오 관련된 문서를 전부 공개하라 해서 시, 시행을 해버렸습니다. 그게 그 작년, 어, 시월인가 그랬거든요. 그런데 그 이제 육 개월 백팔십 일 안에 공개해라 이리 돼가지고 나사에서 지금 공식적으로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칠십 년간 봉인된 거를 미 씨아이에이가 가지고 있던 것을 유에프오 관련 기밀 문서를 해제를 해버렸어요. 그 사이트가 bit 점 ly 슬래시 삼오 케이디엔큐비로 들어가시면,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bit 점 ly 슬래시 삼오 케이디엔큐비로 나와 있습니다. 이것을 여기에 들어가 보시면은, 어, 여러 가지 이제 그 유에프오 관련 자료들이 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어, 나사의 총국장을 맡고 있는 분도 이제 그 우리나라는 국회죠. 의회에 나가서 앞으로 보다 전향적인 방법으로 생각으로 이때까지 묶어두었던 것을 철저히 조사해서 보고서를 만들겠다. 이까지는 지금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보고서가 나오는 대로 제가 한번 또 이 유튜브를 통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찌됐든 고대부터 지금까지 내려온, 어, 유에프오 관련 용어들, 각 나라마다 그 물체를 보고 어떻게 표현했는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어, 조스, 조선 왕조실록에는, 어, 지금 그 한국에서는 삼족오 황룡 세숫대야 뭐 박희신 이렇게 표현한다고 했죠. 근데 거기에서는 그 불광으로, 그러니까 화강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 불같이 빛난다 이래가지고 화강이라고 조선 왕조실록에는, 어, 적혀 있습니다. 물론 거기에도 뭐 세숫대야 이야기도 다 나옵니다. 그렇지만은 어떤 각 나라가 유럽이다, 남아공이다, 그 다음에 아프리카다, 이슬람권이다, 기독교권이다, 불, 불교 문화권이다, 중국이다, 뭐 여기에 페르시아다, 인도다, 북미 인디언이다, 모두가 비슷비슷한 의미로 이 용어들을 다 쓰고 있는 거 보면 우리가 오늘날 살면서 아, 외계인의 문명에 대해서 유에프오에 대해서 너무 좀 지나치게 어, 우리 스스로가 모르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그냥 상식적으로 한번 올려봐 드렸습니다. 날씨가 춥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